야, 영승 삼 패. 소름이다. <laughs> 아니, 야, 뭐냐. 겁나 잘해. 아니, 이럴 수가. 그랜드의 문턱이 이렇게 높았다니. 일 절, 잠깐만, 잠깐만. 야, 아, 늦었어. 아, 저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. 네, 저의 그랜드 모험은 여기서 끝난 것 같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JeongNue입니다. 자, 지금은 부계정입니다. 어제 스트리밍 할 때 기억나시나요? 아, 이거 십이 승 하고 싶어가지고 그랜드 계속 돌렸는데 영승 삼 패, 이승 삼 패 막 이렇게 했었잖아요. 나중에 육승 삼 패하고 끝나버렸는데 부계정으로 십이 승 두 번째 달성했습니다. 자, 상자 한번 열어보죠. 음, 달달하고요. 음, 뭐야, 회귀가 왜 이렇게 조금씩 나와? 영웅 하나, 플머, 용광로 좋아요. 감돌이 좋아요. 어, 좋아요, 좋아요. 벌룬 좋죠. 벌룬 좋고, 어, 골렘 좋고, 어! 아! 아! 전설 없는 거 싫어? 여튼간에 오늘 요 십이 승 오면서 했었던 게임들 영상으로 남겨봤습니다. 자, 이거는 호도끼 유저분과 했었던 게임입니다. 저 오른쪽 위에 검은색 마크 저 되게 멋있더라고요. 전설리그 이번에 업데이트 됐는데, 아, 빨리 검은색을 좀 달고 싶은. 자, 호도끼는 폭베무랑 상대했을 때 그 베이비 드래곤으로 킹타 여는 거 있잖아요. 그것만 조심하면은 많이 유리합니다. 로켓각만 안 주면 돼요. 자, 보면은 이제 고블린까지 나왔는데 아직 덱을 잘 몰라요. 통나무. 통나무 쓴 거 보고 이제 그냥 배드 한번 해봤어요. 엘릭서 조금 이득 봤으니까. 그리고 이제 도끼 보면서 어, 이거 호도끼인가? 생각을 좀 했고요. 이 다음에 이제 상대분이 아마 호그 찌를 건데 그때 이제 덱 확인하겠죠. 저거 도끼면 기분 완전 좋죠. 상대 실수해가지고. 자, 여기서 덱 확인. 호도끼는 그 베이비 드래곤 토네이도로 끌어가지고 킹타 여는 거 있잖아요. 그것만 조심하면은 예, 굉장히 딜을 잘 넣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그 로켓 각을 좀 안 주면은 나도 수비도 엄청 잘 할 수 있고요. 로켓각 주면은 좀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. 막 베이비 드래곤 뒤에서 낸다든지 얼법 뒤에서 낸다든지 하면은 바로 그냥 로켓 날려버리기 때문에. 자, 상대 통나무 쓰면서 호그 넣었는데 한 대 맞고 그냥 킹타워 여는 선택을 했어요.
자, 이 호도끼가 다리 싸움 할 때 좀 밀리는 경우가 있어요. 저 도끼맨이랑 토네이도가 진짜 세긴 하거든요. 그리고 발키리도 다리 싸움에 진짜 좋아가지고 이 다리 싸움을 이기고 건너가려고 하면은 좀 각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다리 싸움을 좀 포기하고 생무독을 넣는 식으로 딜을 좀 넣으려고 하거든요. 자, 어떤 식으로 딜을 넣는지는 이따가 이제 좀 시간 지나면 보여드릴게요. 저 호그는 그냥 폭타로 수비해야죠. 자, 보시면은 요거는 무덤 저 기사가 <laughs> 넘어갈 줄 알고 쓴 건데 어, 좀 실수예요. 실수했지만 그래도 한 세 대는 들어가긴 했습니다. 근데 고블린 진짜 잘 막죠? 이 코스트인데 저거. 자, 어쨌거나 저 고블린으로 상대는 무덤 수비하는 게 베스트인데, 그러다 보니까 제가 무덤이랑 독까지 공격을 하면은 데미지가 거의 무조건 들어가요. 그래서 좀 선택을 해야 될 게, 자, 여기서 바, 아, 저거 <laughs> 아, <coughs> 자, 이거는 실수예요. 저도 당황하고 상대도 당황하고. 자, 보시면은 상대가 이 발키리를 어디 뽑는지가 되게 중요한데, 지금 보시면 이 상대는 발키리를 다리 싸움에 지금 쓰고 계시거든요. 이런 경우에는 생무독 넣는 게 낫습니다. 다리 싸움 이기려고 이 다리 쪽에 코스트 계속 빼면은 각을, 어, 각을 줄, 그 뭐야, 각을 보기가 되게 어려워요. 근데 발키리를 이렇게 계속 다리에 내는 분한테는, 자, 보시면 상대 지금 고블린의 아스의 통나무까지 오 코 쓴 거거든요. 자, 저 바통은 실수. 그 오 코를 썼는데도 데미지가 거의 천사백 가까이 들어갔어요. 이게 발키리를 다리에 빼서 그렇습니다. 물론 이제 발키리를 다리에 안 빼면은 우리가 다리 싸움 이기고 들어가면 되고요. 상대가 발키리를 이렇게 다리에 빼면은 사실 저 발키리랑 도끼맨이랑 토네이도까지 하면은 내가 다리에다가 코스트 투자해도 지금처럼 이렇게 토네이도에 다 싸먹힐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상대 하는 거 봐서 좀 다리 못 건너갈다 싶, 못 건너가겠다 싶으면은 생무독으로 데미지 넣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게임 마무리. 자, 이거는 일 번 매미 무덤 이랑 했었던 게임이에요. 둘 다 이득충을 좀 했고요. 이때 이 패의 상황이어가지고 좀 안전하게 이득충을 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보고 골렘인 줄 알고 반대 무덤을 들어갔어요. 근데 독이 나와가지고 어 뭐야 이거 뭐 독 쓰는 골렘인가 했는데 기사까지 보고서 아 이거 무덤이구나 했습니다. 저 일법으로 제가 킹타를 열려고 했었는데 얼법이 세대 때려가지고 사실 안 열리는 거였거든요. 근데 상대가 여기다 베드를 붙여줘가지고 네, 다 아시는 그 기술로 킹타를 열어버렸습니다. 뭐 무덤전에서 킹타 열리면은 개꿀이죠. 근데 이게 조금 일 번 매미가 세더라고요, 생각보다. 일단은 제가 이제 타워 체력 구백 정도 밀리는데 이제 킹타가 열렸기 때문에 다리 싸움 이제 한번 잘 이겨봐야죠. 킹타가 열려 있으면은 다리 싸움만 이기면은 상대가 생무독 이런 선택을 못 하거든요. 자, 일단 상대의 독으로 수비했고요. 매미가 베드를 아주 잘 잡았습니다. 자, 기사로 얼법을 살리는 선택을 했는데 굳이 살렸어야 됐나 생각이 좀 들긴 해요. 자, 요거는 이제 제가 킹타 열렸으니까 유리하니까 요렇게 한 거고요. 자, 못 넘어오게 하려고 폭타. 자, 근데 요거는 좀 에바였던 것 같아요. 요거 톤에 굳이 안 써도 어차피 잡는 거였는데 좀 톤에 손해본 것 같고요. 어쨌거나 힘싸움도 제가 토네이도 활용을 잘 하면은 아마 할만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자, 요거는 입구막 안 하고 한번 막아보려고 한 건데 어, 좋지 않은 선택이었어요. 그냥 킹타 열면은 무조건 그냥 입구막 합시다. 사실 저 입구막 하면은 상대가 예측해가지고 무덤 안 쓸까봐 일부러 그냥 안 쓴 건데, 아, 이 처참하게 얻어맞더라고요. 자, 요건 토네가 상대 바통 조금 늦어가지고 스플래시 한 대 맞았죠. 타워 체력 오백 정도 쫓아왔고요. 그냥 깔끔하게 그냥 막는 게 맞더라고요. 기사로 막고, 기사 죽으면은 폭타로 막고. 자, 이건 폭타 데스 데미지로 베드 잡으려고 한 건데 일법을 조금 살짝 기다려가지고 했으면은 정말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게 됐고요. 삼십 초. 이게 이득충을 하고서 킹타를 연 거라 체력이 조금 아슬아슬하거든요. 이제 따라가야 되는데 무덤 한 번 더 넣어야죠. 이제 다리 싸움 이기면서 계속 그냥 무덤 넣어야 됩니다. 유닛이 못 건너가더라도 계속 넣어야 돼요. 짤딜이라도 넣어야 되거든요. 자, 여기까지 해서 자, 저는 킹타가 열렸기 때문에 데미지가 안 들어가고 상대는 킹타가 안 열렸기 때문에 게임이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. 무덤 미러전은 특히 저 베드가 있는 무덤 미러전은 킹타 각 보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자, 요거는 십일 승 마지막 게임인데요. 상대는 박격에 데카 쓰는 무덤 덱. 아, 요새 저 덱이 진짜 많더라고요. 아, 근데 저게 좀 빡세요. 아, 저게 데카랑 박격이랑 그래가지고 제가 원래 평소에는 저 박격만 보면은 박격 대응을 잘 못해가지고 엄청 휘둘리는데 이번에는 조금 박격한테 뭐 한두 대 맞아도 어쩔 수 없지? 좀 그런 마인드로 게임을 좀 했습니다.
자, 일단은 요거 코스트 남기도 하고 다리 싸움 크게 이길 것 같아가지고 얼법 붙였고요. 크게 이겼기 때문에 무덤 한번 넣어봤어요. 자, 독이 상대 있는 거 확인을 했죠. 상대 덱이 이제 확인이 됐고, 운이 좋아가지고 지금은 해골이 많이 쳤는데, 예, 무덤 위치 저거보다 그냥 모서리 딱 붙이는 데가 좋아요. 자, 박격을 요렇게 폭타로 그냥 몸빵을 하고 바통으로 처리를 했습니다. 상대는 뭐 창곱이나 데카 이런 거 안 붙였고요. 수비가 잘 됐죠. 그래도 나름 상대방 십일 코스트 공격이었는데 나름 폭타랑 바통으로 수비가 잘 됐습니다. 자, 상대 라인 오른쪽으로 돌리려고 창곱 썼고요. 왼쪽은 기사로 베드 수비. 상대 무덤 넣어도 이상하지 않는데 무덤 안 넣고 오른쪽에 데카 무덤으로 넣죠. 그래서 데카 기사로 막고 독으로 처리. 제가 그 어제 스트리밍 할 때 이 데카한테 처참하게 졌었거든요. <laughs> 근데 그때 졌던 이유가 그 공격독을 좀 많이 썼어요. 박격 쓸 때마다 좀 공격독을 썼는데 그거 하고 나서 데카 무덤에 진짜 탈탈 털렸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독을 좀 아꼈어요. 그래서 데카는 기사로 막고 무덤은 독으로 막아야겠다. 좀 그런 마인드로 플레이를 좀 했습니다. 확실히 기사를 아끼니까 수비가 쉽더라고요. 그리고 어쨌거나 뭐 무덤을 독을 쓰면은 데미지 입긴 하지만 막 엄청 크게 입진 않아서. 자, 상대 왼쪽 사냥꾼 실수했죠. 바통은 그냥 왼쪽 누적딜 넣고 싶어가지고 쓴 거고요. 근데 아마 이게 제가 왼쪽으로 라인을 못 돌릴 거예요. 결국 돌리려고 좀 여러 번 시도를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, 저게. 그래서 이 박격 뽑을 때쯤? 이때쯤에서 그냥 포기하고 같은 라인 탑니다. 자, 저 기사 아슬아슬하게, 정말 아슬아슬하게 걸쳤죠. 상대 어그로 좋았고, 상대 박격 그냥 폭타로, 그리고 데카까지 이렇게 뽑았는데 데카 그냥 기사로, 그리고 아슬아슬하게 걸쳐있으니까 바통으로 박격 처리. 자, 사냥꾼이 베드를 잘 잡기 때문에 무덤각이 지금 잘 안 나와요. 무덤을 써야 되는데 진짜 저 사냥꾼이 진짜 <laughs> 사냥꾼 너무 까다로워. 자, 어쨌거나 사냥꾼 처리했기 때문에 무덤 썼는데 상대가 또 독이 있죠. 아, 이거 진짜 딜 어떻게 넣어야 될지 되게 막막한 상황인데, 자, 여기서 상대 굉장히 강력한 공격이죠.
자, 독으로 무덤 수비하고 데카는 기사로, 박격은 바통으로 처리를 해서 조금 처리가 잘 됐습니다, 나름. 자, 여기 이제 베드 살아서 넘어가면은 좀 무덤각이 나오겠다 싶었는데 어쨌거나 상대가 또 막 독으로 수비할 것 같아서 지금부터 좀 노선을 바꿨어요. 유닛이 안 건너가더라도 그냥 먼저 무덤을 쓰자. 그럼 상대가 혹시라도 창고비나 사냥꾼 같은 거 뒤에서 뽑을 수도 있잖아요. 자, 요거는 왼쪽 좀 맞아줘도 되기 때문에 베드로 처리를 한 거고요. 기사는 아껴야 되죠. 저 박격 막아야 되니, 그 뭐야, 데카 막아야 되니까. 자, 여기서부터 굳이 유닛이 안 건너가도 그냥 계속 무덤을 쓸 거예요. 그럼 어차피 상대가 독으로 막을 거라는 좀 그런 계산이 있었거든요. 자, 상대 사냥꾼 실수, 바통까지 굴려가지고 처리를 했고요. 자, 저거 독 살짝 실수였는데 독 실수 만회하려고 저렇게 토네이도를 썼는데 결과적으로 이게 이득을 봤습니다. 결과적으로 베드가 스플래시 두 번 넣으면서 체력 역전했고요. 요렇게 게임 마무리. 이 데카는 기사로 막는 게 정석인 것 같아요. 자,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아, 이 노란색 배지 이거 본계정에 빨리 달아주고 싶은데, 아, 본계는 못 이기는데 씨, 부계정만 벌써 이렇게. 다음번에는 본계정으로 이렇게 찍기를 기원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. 오늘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.